대법원 2024년 10월 25일 선고 2020다273007 판결. 사건명 손해배상 기. 1. 보험회사는 매 결산기 말 현재 보험금 지급 사유가 발생하지 않은 계약과 관련하여 보험료 및 책임준비금 산출 방법서에서 정하는 바에 따라 계산한 보험료 적립금을 적립하여야 하는지 여부. 적극. 및 그것이 9. 보험업 감독규정 제6-11조의 2에서 정하는 책임준비금 적정성 평가 결과 보험계약의 미래 현금 흐름에 대한 현행 추정치를 적용하여 계산한 금액보다 부족한 경우 책임준비금을 추가로 적립하여야 하는지 여부. 적극. 보험업법 제120조 제1항 제3항 구보험업법 시행령 2011년 9월 29일 대통령령 제231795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구보험업법 시행령 제63조 제1항 제1호 나목 제5항 제2호. 구 보험업 감독규정 2012년 2월 28일 금융위원회 고시 제2012-75로 개정되기 전의 것. 이하 같다. 9. 보험업 감독규정 제6-11조 제2항 제6-11조의 2 제1항 제2항 제6-12조 제1항 제2항. 9. 보험업 감독 업무 시행 세칙 2011년 6월 29일 개정되어 2011년 7월 1일 시행되기 전의 것. 9. 보험업 감독 업무 시행세칙 제4-1조의 3 별표 26 로마 숫자 2 제2-3조 가목 제2-4조 가목 나목 제3-4조 가목의 규정 내용과 취지를 모두 종합하면 보험회사는 매 결산기 말 현재 보험금 지급 사유가 발생하지 않은 계약과 관련하여 보험료 및 책임준비금 산출 방법서에서 정하는 바에 따라 계산한 보험료 적립금을 적립하여야 하고, 그것이 구 보험업 감독규정 제6-11조의 2에서 정하는 책임준비금 적정성 평가 결과 보험계약의 미래 현금 흐름에 대한 현행 추정치를 적용하여 계산한 금액보다 부족한 경우에는 책임준비금을 추가로 적립하여야 한다.
2. 갑 주식회사 등이 을 주식회사 등으로부터 병보험회사의 발행 주식을 매수하는 내용의 주식 매매 계약을 체결하면서 을 회사 등은 병회사의 재무제표에 반영된 채무 및 작성 기준일 이후 통상적인 영업 과정에서 발생한 채무를 제외하고 부외부채 또는 우발 채무가 없음을 진술 및 보장한다고 정하였는데, 병회사가 재무제표 작성 기준일 이전에 판매한 일부 보험상품의 약관에는 재해 사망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사유 중 하나로 피보험자가 고의로 자신을 해친 경우, 그러나 피보험자가 정신질환 상태에서 자신을 해친 경우와 책임 개시일로부터 2년이 경과된 후에 자살하거나 자신을 해침으로써 제1급의 장애 상태가 되었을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고, 갑 회사 등이 위 약관에 따른 자살 등 재해보험금 지급을 위한 책임준비금이 재무제표에 반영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을 회사 등을 상대로 위 진술 및 보장조항 위반에 따른 손해배상을 구한 사안에서 제반 사정에 비추어 병회사는 아직 보험사고가 발생하지 않은 보험상품에 관하여 자살 등 재해보험금 지급을 위하여 책임준비금을 추가로 적립하여야 한다거나 향후 지급할 자살 등 재해보험금 추정금액 상당의 부외부채 또는 우발채무가 존재한다고 볼 수 없으므로 을 회사 등이 위 진술 및 보장 조항을 위반하였다고 보기 어렵다고 한 사례. 3. 당사자 사이에 계약의 해석을 둘러싸고 다툼이 있어 처분문서에 나타난 당사자의 의사 해석이 문제되는 경우 처분문서를 해석하는 방법. 당사자 사이에 계약의 해석을 둘러싸고 다툼이 있어 처분문서에 나타난 당사자의 의사 해석이 문제되는 경우에는 문언의 내용, 약정이 이루어진 동기와 경위, 약정으로 달성하려는 목적, 당사자의 진정한 의사 등을 종합적으로 고찰하여 논리와 경험칙에 따라 합리적으로 해석하여야 한다.